탔는데
응.
이게 달라.
조작법이?
이게 스틱이 아닌 거야.
이게 어 스틱이 아니라 돌리는 거야.
아, 다이알이구나.
어. 예우정아 올라타. 오빠 차. 뭐라고?
어? 뭐?
와인이네.
복숭아 와인?
빼띠영트 리스트 복숭아.
빼뛰어?
계림 뽀또였어?
돈 있어 근데? 얼마 있어?
5만 원 정도.
5만 원 남았다고? 우리 가서 더 결제해야 되잖아 숙소 비용도.
짐 치워, 치워.
잃어버리는.
뭔데?
주말에 토요일 날 내가 이러고 있어가지고.
얼마나 얼마나 속상하셨으면 그랬을까 진짜.
그러니까 그랬을 수밖에 없.
조금 힘들었을지도.
아, 힘들어. 쬐끔이 아니야.
네.
잠깐만.
어, 3만
올라왔다, 알지? 3만 원?
올라갔다 오라고? 아 위에 올라갔다 오라고?
어, 어, 깜짝이야.
한별아 수고 많았어 오늘 진짜.
원래 이거 있었나?
근데 우리 그,
나는 얼마 보내야 돼?
너 안 나와서 잘랐어.
소원이 조금 안 되게 사서 5만 8천 원?
Hello. 이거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돼?
응, 응. 빨대 깊숙이 넣어야 돼. 아, 나 뭔데?
가위바위보 할까?
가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하자.
가위바위보.
만난 적 있어? 너네가?
난 만난 적 있다 생각해.
난 만난 적 있어. 나도.
응.
거의 심적으로는 만났지.
심적으로 만났다? 나는.
근데 이거 구라치면 안 돼.
나?
구라 아니야.
만났어.
야, 너무 쉽게 한다고 게임.
근데 얘
안 돼.
옛날 사람?
아니 뻥은 안 된다니까 그렇다고.
뻥이 아니지.
근데 그렇다고 만난 적은 없어. 왜 대면으로 만난 적은 없어. 약간 모호하게 하라고.
아, 알겠어 알겠어.
그래.
어떡하냐?
성별이 뭐야, 성별?
그래 이거는 너무
여자인 것 같기도 하고 남자인 것 같기도 하고.
남자, 여자야.
음...
여자는 아닌 것 같은데?
음.
남자 쪽에 가까워. 키워드 말씀해 주세요.
키워드?
너는?
모르겠는데.
웃음.
어떤 새끼길래 어떤 새끼길래 직업도 없고 <laughs> 행복한 사람이고 웃음이 가득해.
어?
웃음 맞아.
나도 알려줄게.
신천지야?
아니? 평화, 평화.
평화?
아 어디다 하지?
예수?
거기 큰 그릇 아까 씻어놓은 거.
난 이거 순두부찌개 끓일게.
그 볼 같은. 음, 돌 같은데.
아야야야.
그거는 저기다 하는 것 같아.
이거 칼집 내서 줄게.
아유.
어, 국물 빼줄게. 아, 조금 너무 큰 거면 좀 더 넣어. 음, 맛있겠다.
괜찮아, 괜찮아.
버섯, 버섯을 살릴 수 없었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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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찌 좀 낼까?
받아가지고.
꼰, 꼰대야, 꼰, 꼰대는 아닌데 뭐지?
아 그만 좀 해요.
아 바람까지 받았어?
아니 인스타 그런 거 인스타 인스타 사진 찍고
오, 뒤집자.
어.
뭐 이런 그런 거 찍었을 때 필터가 야 이거 너무 청춘 같지 않냐?
왜?
그래서 <laughs> 인생 네컷 찍고 야 이거 청춘이네.
짜증나.
<laughs> 이지랄해서 입니다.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. 아 너무 쪽팔리다. 40대 아저씨 같아.
좋아하는 줄. 아 너무 좋다.
야 나는 여기에 이게 그게 있는 나 이거 채소가 있는 줄 알았어.
셰프 맘대로. 채소 없어. 장미, 장미. 안마 잘 다니던데, 신민이. 근데 와사비가 없어.
어쩔 수 없어.
간장도 없어.
아, 초장 찍어 먹으면 되지 뭐.
초장 찍어 먹어. 비주얼 죽여.
근데 좀 구려. 약간
와우.
내 원 뽑았어. 내 원이 끝이야.
이것 좀 돌릴게 전자레인지에.
야, 난 들어가지 정신이고.
냉.
응. 무슨 소리야 이게?
귤이, 귤이.
귤인데? 귤이야? 아, 아 조금 어려운데.
아,
받기 싫었니?
아, 아 좀 미안한데 벌써부터 나왔어.
쉽지 않은데. 규리 거 어떤 거야?
저 파랑색. 아 그래서 두 개인 거야?
아 크기 때문에.
그러니까 키순이야, 키순이. 아, 귀여워.
그래서 순이가 필요했어.
어.
시음해 보시겠습니까?
응, 예. 한 장 걸쳐보지요.
시음해 보시죠.
아, 시음, 시음. 어쩜 왜 이렇게 조금 따라주나 했어.
감사합니다.
이거는 1984년산 스파클링 와인.
이게 스파클링이 센 건가요?
몰라요.
약해요, 약. 음, 왜 자꾸 후레쉬가 터질까?
와.
국물 생겼다.
감사합니다.
짠 한번 합시다. 영상 켰으니까.
잠만요.
하나, 둘, 셋. 짠.
짠.
청바지 한번 해.
어, 그래.
했잖아 아까.
또 해, 규리야.
한 번 더 해줘. 그래.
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.
청바지!
더 아름답게 빛나고 거리에는 환한 미소
마이크 들어줘.
왔어. 마이크 없는 게 더 큰 거 같은데요?
넘치네. 진짜?
아니 아니요.
아 마이크 마이크 해야 돼 마이크 해야 돼 느낌이 안 살아.
세상을 꾸밀 수 있는 힘이
응, 맞아.
앞에서는 자꾸 들어가는 말 물을 마시면서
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힘내줄게
근데 카랑 닥초랑 왜 싸워? 뒤진 것 같아.
줄이야 좀 떡갈비 냄새가.
떡갈비 다 됐어요.
이러고 와 가져왔어.
하나하나 더
근데 우리 수빈이가 자꾸 안 마신대.
아, 혹시 필 어. 혹시 필라이트 하나만 더 가져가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와.
좋은데?
별 사진 찍다가
야 그냥 야
말해봐.
어 나는 저 물을 뺀 다음에 안 돼?
끊어.
얘가 그냥 혼자 넘어진 거야. 난 모르겠어 이제.
이거야.
나는 모르겠어.
안 좋아해.
아 독특한 사람 좋아할 것 같아. 자기가 기댈 수 있는 사람.
야, 얘 연락하는 거 좋아해.
그래?
응. 연락하는 거 중요시한단 말이야, 쟤.
모르겠다. 모르겠다. 어, 난, 난 얘를 잘 모르겠어.
근데 나도 얘는 잘 모르겠어.
어, 나는 뭐.
살짝 좀 올려 먹어줘, 보자니.
찔러라. 찔러 그냥 찔러 빨리 끝내.
아 근데 걔는 걔는 찌르면 보통 찌를 것 같아.
나 화장실 가고 싶어.
팡 터지는 거 아니야? 안에 있는 거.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
저리 가래.
난 저도 되게
그러네. 완전 수다쟁이네.
엄청 크지?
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
내가 크다는 걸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있었어.
You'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.